다음은 불쾌지수, 섭씨온도, 화씨온도에 대한 설명이다. 불쾌지수란 날씨에 따라서 사람이 불쾌감을 느끼는 정도를 기온과 습도를 이용하여 나타내는 수치이다. 기온이 화씨 A도 F이고 습구온도가 화씨 B도 F일 때 불쾌지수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불쾌지수는 요것이다. 이때 섭씨 X도씨는 섭씨 X도씨는 화씨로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돼 있고, 그리고 현재 기온이 섭씨 26도이고 습구 온도가 섭씨 24도일 때, 기온이 섭씨 26도, 그 다음에 습구 온도가 섭씨 24도일 때 불쾌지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불쾌지수는 요거니까 AB는 화씨로 표현이 돼 있죠. 그런데 주어진 거는 섭씨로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섭씨를 화씨로 바꾸는 요 식을 써야겠네요. X는 5분의 9x 더하기 32라는 거. 그래서 섭씨 x는 화씨로 바꾸면 5분의 9 x 더하기 32가 된다. 요거를 갖고 섭씨 26도와 섭씨 24도가 화씨로는 각각 얼마인지 알아봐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섭씨 26도는 화씨로는 5분의 9 x 대신에 26 넣죠. 26 더하기 32가 되고, 그 다음에 섭씨 24도는 5분의 9 곱하기 x 대신 여기 24, x가 24일 때 이렇게 화씨로 바뀐다고 했으니까 24 더하기 32가 된다. 이것이 기온을 나타낸다고 그랬고, 이게 습구온도라고 했어요. 놓을 때 요거는 각각, 요거는 화씨 도 F, 요거는 화씨일 때 이렇게 바뀐다. 섭씨와 화씨의 관계고, 그런데 그때 불쾌지수를 구하셔야 했는데 불쾌지수는 요거다고 그랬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불쾌지수는 0.4 A 더하기 B 더하기 15라고 주어졌죠. 이 AB는 화씨 기준이니까, 화씨 기준일 때 AB라고 했으니까 화씨인 요것과 요것을 넣어줘야겠어요. A는 기온을 나타내는 게 A이고, 그 다음에 습구온도를 나타내는 게 B죠. 그래서 A 대신에 요거 넣어주고, 그 다음에 B 대신에 요거 넣어주면 되겠죠. 이것은 0.4 곱하기 가로 안에다가 A 대신에 요거 5분의 9 곱하기 26 더하기 32, 그리고 더하기 B 5분의 9 곱하기 24 더하기 32, 그 다음에 플러스 D 15 해준 값이 불쾌지수다.
이거를 이제 정리해야 되겠죠. 정리해야 되는데 0.4 곱하기 요 가로 안에 거 먼저 해줍니다. 보니까 요거 5분의 9 곱하기 26, 5분의 9 곱하기 24 요거를 한쪽으로 먼저 묶어가지고 해주면 5분의 9 곱하기 26 더하기 24 분배 법칙을 써서 5분의 9 곱하기를 이렇게 묶어주면 요거 두 개 먼저 했을 때 이렇게 묶어줄 수 있고, 그다음에 더하기 32, 32 있죠? 더하기 두 개 하니까 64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전체 중괄호로 바뀌고 바깥에 15. 이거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 0.4 곱하기 가로 열고 5분의 9 곱하기 26 더하기 24 50이죠. 그리고 이거 10으로 약분되고 더하기 64. 이거는 이거 90 더하기 64니까 0.4 곱하기 90 더하기 64 154 더하기 15. 그러니까 요거 먼저 곱셈 먼저 계산해주면 154 곱하기 0.4 해주면 4, 4, 16, 4, 5, 20, 4, 1, 4, 616에다가 점 61.6, 61.6 더하기 15가 되어서 이거 계산해주면 15 하면 76, 76.6이 되겠네요.